평화롭기 때문에 살기 좋은 나라. 포르투갈은 풍부한 문화, 뛰어난 기후, 역사적 유산, 저렴한 생활비, 질 높은 의료복지, 아름다운 풍경과 해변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가장 칭찬할 만한 특징 중 하나는 평화로움입니다. 다른 유럽 국가와 비교했을 때 포르투갈은 가장 평화로운 국가 중 하나로 꾸준히 평가받고 있으며, 이는 안정적인 정치적 환경, 낮은 범죄율, 조화로운 사회 구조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세계 평화지수에서 포르투갈은 이러한 순위에서 지속적으로 매우 좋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포르투갈은 전 세계에서 가장 평화로운 상위 10개국에 속하며 대부분의 유럽 국가를 앞지르고 있습니다. 포르투갈은 아이슬란드, 덴마크, 아일랜드, 오스트리아에 이어 유럽에서 다섯 번째로 안전한 나라로 평가됩니다. 상위 5위권의 순위에는 아주 작은 차이만 있습니다. 영국과 같은 북유럽 국가는 안전 순위에서 훨씬 아래에 있습니다. 이웃 국가인 스페인은 22위에 올랐습니다. 포르투갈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순위인 2020년 세계 평화지수에서 상위 3위에 들었고, 스페인과 프랑스와 같은 이웃 나라보다 훨씬 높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주로 국가의 정치적 분위기가 수년간 안정적이었고 포르투갈의 범죄율이 유럽에서 가장 낮은 수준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이민 지속적 증가. 최근에 미국인들이 유일하게 이민하는 국가는 바로 포르투갈입니다. 2023년은 2022년 보다 13.3% 증가한 18만 9,367명이 거주 비자를 받았으며, 이 중에 미국인은 약 14,000명이 비자를 받았습니다. 외국인을 위한 거주 허가. 거주 허가를 받기 위한 비자는 소지자가 이민국에 거주 허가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 문서는 소지자가 4개월 동안 국가 영토에 머물 수 있도록 허가하는데, 이 기간은 일반적으로 거주 비자 신청에 대한 결정의 마감일과 일치합니다. 임시거주 허가는 해당 타이틀의 발급일로부터 2년 동안 유효하며 3년씩 연속적으로 갱신할 수 있습니다. 또한 5년 동안 발급되며 유효기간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나 거주 타이틀은 5년마다 또는 소지자에게 변경사항이 발생할 때마다 갱신해야 합니다. 포르투갈 거주 허가 소지자는 사회보장, 세금 혜택, 노동조합 가입, 학위, 자격증 및 기타 전문적 직함의 인정 또는 대중에게 제공되는 상품 및 서비스에 대한 접근 등 외국인에 대한 평등한 대우를 보장하는 모든 조건의 적용이 보장됩니다. 거주비자 종류. 가장 많이 신청하는 거주 비자는 18세 이상부터 은퇴자들이 신청할 수 있는 D7 비자, 사업이 가능한 D2 비자, 원격 근무가 가능한 디지털 노매드, D8 비자 그리고 1년에 일주일만 포르투갈에 거주 가능한 골든 비자 등이 있습니다. 자세한 비자 문의는 포르투갈 내 이민 전문 회사인 글로벌리언에 문의하시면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We design your lifestyle.
우리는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디자인해드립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한 여정, 지금 시작하세요.